난, 어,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나의 하루는 너 하나면 충분해. 원어데이. 널 깨물어주고 싶어.
룸메이트의 이별 극복법! 벌써 이별한 지 육 개월 차.
그리고 전 한 달 차. 오늘 그녀들은 왜 이렇게 꾸미고 있는 걸까요?
왜냐면 나가서 놀 거기 때문이죠. 이별 극복 브이로그랄까나? 쌩얼일 때 나 진짜 수지 느낌 있다니까? 나 그 전 남친이 쌩얼일 때 수지 같다 했거든.
오늘도 언니는 어김없이 수지무새입니다.
은근 내가 전 남친 얘기를 많이 한다.
아직 못 잊었나 봐.
아니야.
<laughs> 못 잊었네.
어딜 찍어요 또 웃기게. 나만 또 웃게 찍지 마라. 그 둘을 찍기 위해서 자미쿠를 불러냈습니다.
자민쿠 이제 커플 됐어요. 킹받네. 오늘 저희는 노래방에도 갈 겁니다.
눈물에 똥꼬쇼를 하나요? <laughs> 이미 눈물 흘리고 있는데?
못 잊었쥬?
야스오 근데 근육질이야.
진짜? 야수 한번 꼬셔봐요.
수호야.
아, 바람.
나랑 정글 탐험 한번 할래?
이제 하다하다 야수까지 꼬신다던 언니 어떡하죠?
여차저차 화장하고 있는 들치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쁜 나. 에? 커피. 비비는 언니.
비비고.
<laughs> 할아버지.
알지?
<laughs> 대벌레의 몸부림.
야. 너무 야 구자민이 내, 야 구자민이 내 목, 내 곰돌이 목에 걸어가 <laughs> 몸에 걸었어. 여러분 보셨죠? 사실 구자민이 제일 이상한 사람입니다.
진짜 상또라이예요.
<laughs> 이 두 처자 오늘 이별 극복 할 수 있겠죠? 마라탕을 조지러 갑니다.
네.
마라탕 전문가 남희라님 모셨거든요?
네.
어딜?
마라탕은 자고로 매워야 합니다.
일단 첫째, 이별엔 매운 걸 먹어줘야 됩니다.
네, 눈물 콧물 아주 쏙 빼놔야 되거든요.
마라탕을 담고 오겠습니다. 마라탕 재료 담으러 가는 길.
이게 뭐지?
아, 마라탕이 남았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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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미쳤냐고!
<laughs>
이거 실시간 방구입니다, 여러분.
아니야, 이거 안 나올 거야.
언니 우는데?
안 울어요. 누가 우니?
눈이 엄청 촉촉해요.
콧물이잖아. <laughs>
<laughs> 불났죠?
어, 드디어 고춧가루가 가운데 꼈다. 아니, 끼다가 아니라 묻었다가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저거 사실 고춧가루 아니에요. 루비 박은 거예요. 마라탕을 먹으면 빙수를 먹어야 한다. 사실 계획에 없던 건데 배고파서 빙수까지 먹었습니다.
돼지.
You, you'll always be the one I want at midnight.
You'll always steal my breath away. Yeah.
언제나 우리 곁에 원어데이.
You'll always be my heart and my life.
노래방에 왔습니다.
이거 일진룩인데?
약간 일진 같다. 어.
야, 이거 일진인데?
완전 일진인데?
나 꿈 일진인 거 알지?
무서워.
노래방에서 이별 극복하는 법 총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미련 떨기.
발라드로 미련을 떨어줍니다.
두 번째는 머리 털기. 비듬을 털어줍니다.
이제 슬슬 시동 걸고요. 세 번째는?
돌아버리기. 신나게 돌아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곡은 악을 써줍니다.
아! 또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에요. 게임하러 왔어요.
언니는 먹으러 왔잖아요.
아니에요. 너가 롤 안 해줬잖아요.
아니, 오버워치를 하러 온 거예요.
아까 야수 꼬시러 왔다 했잖아요. 근데 아무도 안 해줘서 저 열심히, 저 열심히.
그냥 먹기만 하잖아요. 아니, 혼자 꼬시면 되잖아.
저희는 이제 잘 놀고 집에 들어갑니다. 아, 너무 건전하다. 술 한 방울 없이 이렇게 건전하고 재밌게 놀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다.
이별의 슬픔 다 날려버렸죠? 이별의 슬픔 날리고 밤이 되었습니다.
니다 I'm the mafia.
마피아. 계속 먹기만 하다가 밤이 됐습니다.
이별에 대한 기억도 다 사라진 것 같아요.
<laughs> 먹으세요, 여러분.
<laughs> 냅다 먹어.
빨리 씻어. <laughs> 빨리 씻어. 팩해야 돼.
밤의 마무리는 항상 감자 반죽입니다.
아니, 저런 거 왜 찍었냐고.
언니 지금 거울에 비친 거 완전 웃기게 나와. 이빨이랑 눈이랑 분리돼가지고.
아, 웃기지 좀 마세요. 아니, 누구야?
<laughs>
어, 예쁘다.
자유의 몸 솔로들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맞아, 맞아.
커플이면, 네? 막 전화하고 귀찮게 막
뭐라는 거야?
싫어.
손들어. 손들어.
손 들어. 죽는다. 주름 졌어.
여러분 이거 다 원어데이 광고인 거 아시죠?
저희도 사실은 왜 저희에게 광고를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별 육 개월 차가 알려주는 이별, 이별 극복법.
에헤.
이별 한 달 차 이제 완전히 극복되셨죠?
네, 유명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됐어?
됐어? <laughs> 이렇게 이별을 잊을 수 있다. 완전히 극복할 수 있다.
한 달 됐구나.
아셨죠?
한 달 넘었.
원어데이와 함께
이별 극복 성공! 이별 극복 성공!
성공!